재단법인 바보의나눔이 동해안 산불 이재민을 위해 긴급구호기금 이억 원을 지원합니다. 또 김수환 추기경 탄생 백 주년을 맞아 특별 배분 사업도 진행합니다. 보도에 이힘 기자입니다.
재단법인 바보의나눔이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 등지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 이재민을 위해 총 이억 원의 긴급구호기금을 지원합니다. 경북 울진을 관할하는 안동교구 사회복지회에 일억 원, 삼척 관할인 춘천교구 사회복지회에 일억 원을 이달 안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또한 바보의 나눔은 긴급구호기금 이억 원과는 별도로 오는 사월 십오일까지 산불 피해 복구 긴급 모금도 진행합니다. 바보의 나눔 누리집에 접속하면 신용카드를 비롯해 실시간 계좌이체, 간편결제 등을 통해 산불 피해 복구 긴급 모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금액은 전액 피해 지원이 필요한 지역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한편 바보의 나눔은 올해 김수환 추기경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해 십오억 오천만 원의 특별 배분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번 특별 배분 사업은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그리스도로 환대한 김수환 추기경의 유지를 잇는 사업으로 소외계층, 피해 학대 아동과 노인, 저소득 아동 등 총 네 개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기존의 공모 배분 사업과는 별개로 진행되며 노숙인 무료 급식시설 개보수 공사 지원, 학대 아동 정서장애 치료비, 어르신 심리정서 안정 프로그램 비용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바보의 나눔 사무총장 우창원 신부는 재단은 앞으로도 추기경의 삶을 본받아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위해 나누고 올바른 나눔 문화를 확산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cpbc 이힘입니다.